네, 와, 예, 여러분, 와, 정말 많은 분들이 와주셨습니다. 저 보러 이렇게 오신 거예요? 일찍 오셨죠? 그래서 오늘 더 최선을 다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시간을 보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청원 생명 축제에 여러분들을 만나러 한 걸음에 달려왔습니다. 여러분의 장민호입니다. 아니 근데 진짜 우리 옆에 분들 좀, 좀 뵐까요? 야, 좋아요. 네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우리 이쪽도 좀 얼굴을 뵈야 될 것 같아요. 네, 아유, 여러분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아, 오늘 일찌감치, 아 근데 너무 많이 오셔가지고, 아, 기분 굉장히 좋네요. 네, 오늘 일찌감치 오셔서 이 공연을 보기 위해서 많은 분들이 함께 하셨는데요. 진심으로 축하하고 그리고 이 자리에 불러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. 민호특공대 최고고요. 자, 한 곡 더 불러드리겠습니다. 자, 댄서분들 그대로 오시겠습니다. 어이, 고맙습니다. 네. 자, 무뚝뚝 갈까요?